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8월 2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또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그 따사로운 빛과 또 시원한 생명수 샘물을 차고 넘치도록 흘러보내주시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매일 성경 진도대로 스가랴 14장 1절로 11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께서 먼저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읽으신 줄 믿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예루살렘은 이방 나라에 의하여 재물을 약탈당하고 성읍과 가옥이 함락되며 백성도 사로잡힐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때가 여호와의 날이므로 이 일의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종적인 구원을 주시기 전에 불타는 용광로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코 그 불타는 용광로가 우리에게는 달갑지 않지만 욥기 23장 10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정화와 연단을 위한 불같은 시련, 다시 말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정금과 같이 만드시려는 은총의 손길인 것입니다. 둘째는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내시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3장 12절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겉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가짜 믿음과 불로 태워도 태워지지 않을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은 가려내실 것입니다. 두 가지를 종합해 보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더 든든한 믿음, 정금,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 또 성숙시키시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불같은 시련을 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무너뜨리시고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신 결정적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창세기 11장 4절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바벨탑을 짓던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라는 것보다 사실은 우리 이름을 내고가 문제였습니다. 인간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 건설한 아성 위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설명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보여야 합니다. 사람이 사람으로서 나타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삶에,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는 내 이름으로 쌓아놓았던 정말로 그 모든 아성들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무너뜨려야 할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혹시 그렇게 내가 쌓아놓았던 것들을 무너뜨리실 때, 아, 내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 내 영광을 구하지 않았나, 여러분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하기가 참으로 쉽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만하기에 그와 같은 시련을 또 주시는 것임을 여러분 깊이 깨닫고 알아서 우리에게 불같은 시련을 주실 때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3절에서 5절. 그러나 유다에게 내리는 형벌이 끝나는 날 하나님께서 나아가사 이방 나라들과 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동쪽 감람산을 가르셔서 동서로 골짜기를 내고 유다 백성이 돌아오는 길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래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의 피난길을 열어주셨듯 감람산을 갈라 유다 백성이 돌아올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은 정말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출애굽 과정에서 홍해를 갈라 길을 내시기도 하시고 또 광야 생활 가운데 바위를 쪼개어 바위를 갈라 물을 내시기도 하시고 또 요단강을 멈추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감람산을 나누셔서 웃시야 때처럼 대적을 피하도록 돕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조금도 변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하회와 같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그날이 우리에게도 올 것입니다. 지난날에 도우셨듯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이 때마다 시마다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기만 하면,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홍해를 갈라서라도, 요단강을 멈추어서라도, 감람산을 쪼개서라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환난의 날에 우리를 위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회복의 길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며 이 어려운 가운데 믿음을 잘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6절에서 8절, 어둠이 없고 생수가 그치지 않는 새로운 세상을 하나님 창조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빛이 없는 어둠의 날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어둠이 지나면 구원의 새날이 동틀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새 시대는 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밤낮으로 비추기에 죄와 악이 틈타지 못합니다. 계시록 22장 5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또한 여호와의 날에는 생수가 주님의 보좌에서 날마다 솟아나 땅을 적시고 동서로 끊임없이 흐르고 흘러 모든 이의 목마름이 해결되고 생명이 되살아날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1절과 2절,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 예언은 빛으로 오시고 생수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고 시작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될 것입니다. 9절에서 11절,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심으로 저주는 끊어지고 예루살렘은 평안하여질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위기가 닥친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부터였습니다. 반면 다윗 시대에 얻은 태평성대는 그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셨기에 얻은 결과였습니다. 시편 16편 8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인간의 통치는 해로움을 남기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즐거움과 기쁨으로 생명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다스림을 받을 줄 아는 것이 믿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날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은 열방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창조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새 시대 왕으로 등극하셔서 영원히 통치하실 것이고 모든 백성들은 죄와 죽음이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이 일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되었고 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완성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하나님 한 분만이 참된 왕이심을 선포하시며 온 천하에 하나님의 왕권이 미치게 하실 날을 약속하십니다. 그때에는 천하 만민이 경배해야 할 대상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권이 미치는 곳에는 온 땅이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더는 추위나 어둠이 없이 오직 환한 낮만 있으며 생수의 강이 온 땅을 적시고 사람들이 거하기에 좋은 평지가 될 것이며 죽음은 그림자도 찾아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이 같은 약속이 장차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수가 흐르는 새 예루살렘에서 성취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언의 말씀이 계시록 22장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마침내 시련과 애통의 시기가 끝나고 하나님의 교회가 영광을 회복하고 영원한 평화를 누리게 될 그날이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도 이미 약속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께서 우리에게 온 우주적인 왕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시는 날까지 오늘 여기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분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 왕되심에 순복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주신 생수를 흡족히 맛보고 누리며 그 왕의 백성으로 이 땅을, 우리의 시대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걷고 있는 삶의 길이 참으로 어렵고 죽음과 같은 그림자, 또 고통의 그림자가 우리 삶 가운데 드리워져서 참으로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새 빛, 또 새 생명의 강물을 흘러보내줄 것을 믿으며 그 빛과 그 강물, 생수가 우리 삶 가운데 차고 흘러넘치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다가 또 자유롭게 일상을 시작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